볼륨을 여러분 안녕하세요. 헨리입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와, 반가워요.
네, 좋은 밤이죠.
네, 좋은 밤이에요.
네, 좋은 밤.
노래해. 수많은 음표 속에 진심이 담겨 있어. 세상에 단 하나 딱 하나 널 위한 사랑 노래. 눈물이 터질 만큼 감동을 주고 싶어. 다시는 또 없을 널 위한 최고의 love song. 네가 나를 보며 웃으면 sweet한 멜로디가 떠올라. Ooh, I'm in love with you, I'm in love with you. Say, ooh, I'm in love with you.
You know.
Girl, you keep driving me crazy. I can't believe I'm in love. 너만을 가질 수 있다면 이렇게. Oh baby, 난 노래해. 수많은 음표 속에 진심이 담겨 있어. 세상에 단 하나 딱 하나 널 위한 사랑 노래.
네.
<laughs> 이런 것도 아는구나. <laughs> 제 웃음소리 흉내내시는 거예요?
<laughs>
이야, 진짜 방송에서도 이럴 줄 몰랐다, 진짜.
야, 진짜 방송에서 이럴 줄 몰랐다, 진짜.
<clears throat> 어디 가세요?
<clears throat>
지금 헨리 씨가 지금 이탈했습니다, 자리를. 지금 피아노로 <laughs> 가고 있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헨리 씨?
이거 소리 나요?
소리요? 네, 납니다.
오, 나요!
<laughs>
오, 와우!
와, 피아노 쳐주는 거예요? 대박.
다들 들려요?
들려요.
내 목소리 들려요?
왜 그래? <laughs> Oh my God.
와우. 오, 이 소리 좋네요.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냅두겠습니다.
제목은 없어. 흐르는 대로 그냥 만들어봤어. 내 느낌대로 너의 눈, 너의 코, 네 입술까지 다 노래로 만들고 싶었어. 피아노 앞에서 밤새 설렜지. 이 곡을 듣고서 웃는 너의, 너 웃어야 돼. 미소가 생각나. 하루가 시간이 가는 줄도 몰랐어. Girl, you keep driving me crazy. I can't believe I'm in love. 너만을 가질 수 있다면 이렇게. Oh baby, 난 노래해.
수많은 음표 속에 진심이 담겨 있어. 세상에 단 하나 딱 하나 널 위한 사랑 노래. 눈물이 터질 만큼 감동을 주고 싶어. 다시는 또 없을 널 위한 최고의 love song.
우와, 너무 멋있다, 우리 헨리 오빠!
미안해요. 너무 이렇게 잘해가지고.
와. 그리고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 헨리 삼촌 언제 바이올린 켜줄 거예요? 하면서 보고 있대요.
다시 해줘요. 그거 수현, DJ 수현 그 애기 목소리.
뭘요? 아, 알았어요.
그 애기 한 번만
헨리 삼촌 언제 바이올린 켜줄 거예요?
켜줄까?
켜줘요.
진짜 네 원해?
난 너무너무 보고 싶어.
알았어, 지금 켜줄게.
응, 알았어요.
조금만 기다려. 내가 바이올린 가져올게.
알았다. 알았어요.
오케이, 조금만.
오케이. 아, 네. 이러고 놉니다, 저희가. <laughs> 이러고 놀아요, 맨날. 헨리 씨, 이야, 바이올린 갖고 왔어요.
와, 바이올린 여기.
윤주님의 조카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들리나요?
들립니다.
들리나요?
들립니다.
오케이.
멋있어!
나 좀 튜닝 할게요.
아, 튜닝하세요. 와, 튜닝하는 남자가 제일 멋있거든요, 세상에서.
그래? 그럼 더 할게.
아니, 아니야. 뭐 하는 거예요?
어?
튜닝하는 거예요?
멋있는 척하고 있어.
아, 멋있었어요.
좀 아까 여기 위에 누가 Seven Rings 뭐 켜달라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아, 맞아요. 아까 많이들 있었어요.
그럼 여기는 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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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네, 그거 있었어요.
<laughs> 와!
감사합니다. 네.
갑자기?
우리 뇌가
<clears throat> 뇌가?
muscle 뭐라고 해요? muscle.
근육, 근육.
근육이잖아요.
예.
진짜 뇌가 근육이요.
예.
그래서 우리의 막 예를 들어서 팔 근육 이렇게 우리 마음대로 이렇게 움직일 수, 컨트롤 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우리 뇌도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좀 교육하고, 맞아요.
오. 교육하고, <laughs>
이런 음악 좀 깔아주시고, 예, 뇌도 약간 좀 트레이닝하고, 네, 약간 우울할 때, 그래서 여기 윤조 씨, 예, 힘내세요.
트레이닝하고. 윤조님.
예, 뇌를 이렇게 좀, 와, 이 노래가, 와, 예, 트레이닝하고, 예, 그리고 좀 우울할 때 저는 저는 응원하고 있어요.
트레이닝 시키고. <laughs>
네.
응원하고 있다고.
네네네. 너무 사랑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이렇게 모든 사람들한테. 그래서 저는 아까 너무 가끔 너무 죄책감이 있어요.
왜요?
그냥 약간 다 돌려주고 싶은데 그래서 저는 최대한 이 음악도 너무 좋고, 네.
아.
최대한 네, 노력을 해서 네, 그 갚을게요, 다들.
아, 진짜 마음이 너무 예쁘다.
네, 네. 좀 많이 많이 갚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가득 갚을게요.
<laughs> 와, 진짜 너무 착하다.
네, 네.
볼륨을 높여요.